시작. 시작. 한 번 더 해도 돼요. 그래도 수준이 있지, 그지?
네.
정의의 형성평가 이 탄 시작. 아, 약분 선생님보다 잘하네. 어이, 멋지다. 오, 시작. <clears throat> 이거 봐라. 연습하니까 돼요, 안 돼요?
돼요.
남들은 오 분, 육 분 할 거를 이 분도 안 걸렸어. 응?
네.
연습하면 이렇게 되는 건데 그 연습하는 과정이 쉽진 않지요. 지겹고 맨날 반복되고, 그지? 그래도 우리가 이걸 다섯 번, 여섯 번, 일곱 번 복습해가지고 계산력이 탑 중에 탑이 된 거야.
네.
근데 이거 갖고 이제 중학교 삼 년, 고등학교 삼 년 이제 써먹는 계산력이 된 거예요.
네.
명검이 탄생한 거야, 명검. 약분의 명검. 이제 어떤 걸 쓸어도 다 쓸을 수 있어. 알겠어요?
네.
음, 너무 고생 많았는데, 야, 이제 약분은 졸업해도 될 것 같아.
네.
음.